유튜브 시청자 여러분 반갑습니다. 야이샤입니다. 자, 날씨가 조금 갑자기 추워졌거든요. 갑자기 좀 쌀쌀해졌는데 저도 오랜만에 이렇게 긴팔을 조금 꺼내서 입었습니다. 날씨가 이렇게 갑자기 추워질 때 감기 걸리기 쉬우니까 다들 감기 걸리지 않게 건강관리 잘 하시길 바랍니다. 자, 이번 영상에선 제가 얼마 전에 카반 박사의 두 번째 기회 부활 스킬을 만렙을 찍었잖아요. 그래서 제가 오늘은 카반 박사의 두 번째 기회 부활 스킬을 활용해서 제가 NPC를 조금 공략해 볼 생각입니다. 지금 보시면 두 번째 기회 레벨 5레벨, max 레벨이고요. 부활하는 유닛 규모가 16기. 네, 소총수 기준에서 16기를 부활시킬 수 있다는 얘기거든요. 근데 좌측에 있는 멘트가 조금 신경 쓰여요. 보증은 되지 않습니다. 이게 무슨 말이죠? <laughs> 16기가 다 부활하지 않는다는 얘기로 들리는데 이거 조금 불안하거든요. 네, 일단 오늘은 다른 유닛은 사용하지 않고 카반 박사만 사용해서 NPC 공략에 도전을 해볼 거고요. 전투적 무기는 조금 사용하도록 할게요. 이게 전투적 무기까지 없으면 조금 어려울 것 같거든요. 자, NPC 공략 과연 몇 개까지 가능할지 자, 바로 한번 가보겠습니다. 첫 번째로 탈주 경로라는 NPC부터 한번 가보겠습니다. 이 맵 같은 경우는 여기 런처랑 쇼 런처 그리고 여기 런처를 포격으로 제거하고 요거는 조금 단순히 밀어도 가능하지 않을까 생각이 되는데 지금 이쪽에 방어타워가 많으니까 우측으로 유닛을 모아서 밀고 올라가듯이 공격하면 괜찮을 것 같아요. 자, 일단 한번 가보겠습니다. 요게 지금 제가 몇 번 연습은 해봤거든요. 몇 번 연습해봤는데 생각보다 그렇게 쉽진 않아요. 이게 주카 두 부대를 부활시키는 거면 쉽게 공략할 수 있어요. 제가 예전에 탈주 경로 이 맵은 주카 두 부대로 공략한 적이 있는데 이게 소총수여가지고 조금 어렵습니다. 자, 여기서 카반 박사 내려주고 부활을 한번 시킵니다. 유닛이 있어야지 이 카반 박사가 따라가거든요. 16개 맞나요? 둘, 넷, 여섯, 여덟, 열, 16개 아닌 것 같은데? 자, 크리터 한번 던져주고 쇼 한 방 땅 사용해주면 16개 아닌 것 같죠 이거? 지금? 16개 맞나요? 이게 왜 16개가 아닌 것 같지? 둘, 넷, 여섯, 여덟, 열, 16개 맞는 것 같네요. 이렇게 믿질 못해서야. 한 번 더 부활을 시켜주고 여기서 조금 더 올라갈게요. 자, 유닛을 조금 더 모아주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기서 한 번 더 쇼크를 딱 사용해주면 이거 어느 정도 밀 수 있을 것 같아요.
여기서 쇼크 한 방 땅 사용해주면 오케이, 박격포 날리고 위쪽에 더 날려주면 되거든요. 화염방사기까지 깨고, 자, 크리터 하나 던져주고, 아, 이거 좀 잘못한 것 같은데? 자, 일단은 여기서 이제 다 깨면은 어느 정도 본부 딜까지 넣을 수 있을 것 같거든요. 아, 강화대포가 조금 있어가지고, 아, 이거 딜러타가 다 죽을 것 같기도 한데. 자, medikit도 조금 사용해주고 버텨보겠습니다. 소총수가 정확히 몇 개 있는지를 모르겠네요. 지금 이게 겹쳐 있어가지고 애들이, 아, 이거 조금 어렵겠는데요. 이렇게 되면 생각보다 쉽지 않네요, 진짜. 이거 어렵습니다. <laughs> 생각보다 쉽지 않네요. 이거 쉬울 줄 알았는데 일단 하나 실패했어요. 실패. 자, 이거 다시 한번 가보겠습니다. 자, 이번에는 조금 더 침투를 해보도록 할게요. 아래쪽에 있는 박격포 이런 것도 무시하고 일단 얘네 포격하고 얘 포격하고 얘 포격하고 얘 포격한 후에 위로 침투해가지고 위에서 부활을 시킨 다음에 방어타워 밀고 공격하는 게 조금 더 괜찮을 것 같아요. 자, 일단은 여기 카반 박사 내려주고 부활시킨 다음에 여기로 한번 1차로 아, 카반 박사 죽었다. 다시 갈게요. 아, 요거 다시 한번 가보도록 할게요. 일단 요거는 뭐 잘하면 깨겠는데? 설마 이거 깨는 거 아니겠죠? 자, 포격 한번 더 해주고, 아, 소총수 3개라서 못 깨겠네요. 이 맵이 좀 어려운 건지 아니면 제가 전략을 잘못 생각한 건지, 이게 쉽지 않네요 진짜. 단순히 밀고 가기는 더 부담스럽거든요 이게 지금. 아, 이거 첫 번째 NPC부터 이렇게 막힐 줄 몰랐는데 생각보다 진짜 어려운데요. 이 medic이라도 있으면 이게 소총수가 굉장히 빨리 회복이 되면서 좀 밀고 가기가 편한데 카반 박사 한 기다 보니까 회복력이 살짝 좀 떨어져요. 이렇게 포격하고 이번에는 요거 단순히 한번 밀어보도록 할게요. 요것도 조금 포격해버리고, 자, 이번에도 여기 요렇게 내리고 여기 사용한 다음에 이번엔 세 부대, 하나 둘 세 개. 오케이, 이번에 잘 됐죠? 부활 위치 괜찮아요. 지금 48개예요. 세 번 부활했으면 48개면 두 부대 정도 되거든요. 여기서 쇼크 한 방 땅 사용해주면 오케이 오케이, 좋아요. 자, 괜히 방어타워 많이 붙으면 안되고 최대한 안전하게. 자, 여기서 저기로 가면 안돼, 저기로 가면 안돼. 자, 여기서 쇼크 한 방 더 사용해주고, 오케이. 확실히 한 세 부대 정도 돼서 한 번에 미니까 화력이 좀 다르긴 하네요. 자, 그리고 한 번 더 여기로 이동해주고, 아, 카방 박사 죽겠다. 아우, 죽었다. 큰일났다. 구급상자로 버텨보겠습니다. 화염방사기만 날려라. 자, 소총수들 힘내라 힘. 본부만 깨면 돼. 아, 화염방사기에 지금 타고 있는 애들이 불쌍한. 그래도 깰 수 있겠는데요, 이번에는. 자, 터져라, 터져라. 에너지도 없다, 터져라. 오케이, 하나 성공하나요? 어우, 성공했어요. 아, 와, 하나 깨기가 이렇게 힘드네요. 이게 지금 max 레벨이라서 부활되는 소총수가 많기는 한데, 와, 이게 쉽지 않습니다. 이 소총수 세 부대, 세 부대가 아니죠. 세 번 부활시키면 48기라서 두 부대 정도거든요. 소총수 두 부대로 NPC 깨는 거랑 비슷한데 조금 어렵네요, 요거는. 두 번째로 빅보어라는 NPC map 한번 가볼게요. 이 맵은 여기 런처를 포격하고 여기 박격포 4개랑 여기 대포 4개, 이거는 포탄 두 발씩 쏘면 터지거든요. 여기 터트리고 그 다음에 여기 화염방사기 뒤쪽으로 침투한 후에 부활시켜서 그 다음에 공격을 하면은 괜찮을 것 같아요. 자, 가보겠습니다. 자, 먼저 포격을 조금 할 건데 여기 지금 방어타워가 박격포 4개 붙어있고 대포 4개가 붙어있잖아요. 이 경우는 포탄 두 발 두 발 사용해서 이거 다 터트리면, 8개 다 터트리면 에너지 딱 본전이거든요. 지금 에너지 119죠. 자, 여기 포탄 두 발, 여기 포탄 두 발 사용하면 에너지 딱 본전. 자, 그 다음에 여기 런처를 포격하겠습니다. 한 방에 터지면 좋은데 한 방에 터지나요? 아, 안 터지네요. 자, 그 다음에 여기에 연막 하나 사용해주고, 자, 부활을 시킨 다음에 여기로 이동하겠습니다. 자, 한 세 번 정도 부활을 해주고, 이번에도 이게 그래도 부활을 한 세 번 정도는 해줘야지 애들이 좀 수가 되다 보니까, 죽겠다. 아우, 또 죽었다. 이게 약간 문제네요. 카반 박사가, 아, 이게 HP가 줄어야지 따라가다 보니까 유닛들이. 자, 쇼크 사용해주면서, 자, 세 부대 부활된 걸로 그냥 한번 밀어보겠습니다. 이거는 지금 약간 소총수 두 부대로 NPC 깨는 거랑 비슷한 느낌이거든요. 이렇게 되면은. 근데 이거 깨겠는데요? 애들이 생각보다 강력해요. 이게 본인 레벨 기준으로 부활이 된다고 하니까, 저는 지금 소총수가 만렙이라서 만렙 소총수거든요. 거기다 석상 효과도 좀 강하게 받다 보니까 오, 상당히 강력합니다. 오, 지금 카반 박사 없이 그냥 소총수 부활된 세 번 부활된 소총수들로만 이거 깼어요. 이 맵은 약간 이렇게 공략하기 쉽네요.
자, 두 번째 NPC 공략에 성공했습니다. 카반 박사가 부활시키고 바로 죽는 거를 조금 어떻게 그렇게 안 되게 하는 방법을 찾아야 될 것 같아요. 세 번째로 시건방이라는 NPC map 한번 가볼게요. 이 맵 같은 경우도 제가 이전에 주카 두 부대로 공략한 적이 있는데 지금 보시면 본부 HP가 18만이잖아요. 이 경우 주카 두 부대를 활용했을 때는 주카가 화력이 굉장히 강력하기 때문에 어느 정도 딜 자리만 만든 후에 쇼크를 사용해서 이 쇼크타임 10초 동안 본부 딜을 했을 때 이 HP를 다 줄일 수가 있어요. 근데 소총수는 지금 제가 3번 정도 부활했을 때 두 부대 정도, 상륙정 두 부대 정도 타는 숫자만큼 부활이 되는데 소총수 두 부대로는 이 18만을 쇼크타임 10초 동안 줄일 수가 없어요. 그래서 방법이 조금 다릅니다. 다를 수밖에 없어요. 자, 일단 이거 같은 경우도 여기 런처를 일단 포격을 하고, 소총수는 런처를 좀 조심해야 되거든요. 주카도 그렇지만 여기 로켓 발사기 요거 좀 포격하고, 이번에는 조금 단순히 밀어야 될 것 같은데, 아, 여기 좀 위험해 보이긴 하거든요. 자, 일단 가보겠습니다. 근데 뭐 이거는 병력 손실이 없는 플레이라서 금화만 조금 들어가죠. 이게 공격 들어갈 때마다 금화가 좀 들어가니까 금화만 조금 소비가 되지 병력 소모가 없다 보니까 그런 것도 좋네요. 자, 런처 4개 다 날리고, 아, 에너지가 요 정도면은 두 번 정도 일단 부활이 될 것 같은데, 아, 이것도 살짝 침투할게요. 위에서부터 내려오는 게 조금 더 괜찮을 것 같아요. 저기 박격포가 좀 걸리거든요, 지금. 자, 여기 카반 박사 내려주고 부활을 두 번 시켜주고 여기 위로 올라갑니다. 자, 기관포에 살짝 긁혀라, 너네. 그렇지. 살짝 긁혀주면은 오케이, 더 좋죠. 이래야 카반 박사가 따라가니까. 지금도 살짝 걸려라. 아, 박격포는 맞으면 안 돼. 오, 보초탑이 한 방 쏴줬어요. 고맙게. 그럼 여기 한 번 더 부활시키고, 한 번 더 부활시켜도 쇼 딱 나오니까, 자, 이렇게 쇼 사용해주면은 오케이. 박격포가 지금 보니까 상당히 좀 위험하거든요. 이 소총수 플레이할 때 박격포가 좀 위험한 경우가 있는데 오늘이 딱 그렇네요. 박격포 한 방 맞으면 안 죽는데 두 방이 동시에 날아올 때 이 박격포가 좀 아픕니다. 소총수가 맞으면. 오케이, 여기서 기관포. 아, 기관포가 상향이 돼가지고 진짜 아프네요. 자, 여기 일단 본부 공격 들어갔고 기관포가 좀 공격을 하고 있긴 한데 그래도 카반 박사가 있어가지고 약간씩은 회복이 되고 있어요. 근데 한 기로 회복해주는 게 한계가 좀 있거든요. 이렇게 뭉쳐있으면, 아, 지금 양쪽에서 공격이 날아와가지고 이게 좀 아프네요. 소총수 거의 다 죽었어요. 그래도 이제 기관포 한 개밖에 안 닿아가지고 자, 깨나요? 깨나요? 오케이! 와, 깼다. 자, 세 번째 성공. 이게 좀 플레이를 하다 보니까 살짝 살짝 그래도 좀 자신감이 붙네요. 괜찮은데요? 네 번째로 자유로의 해방이라는 NPC map 한번 가볼게요. 이 맵은 생각보다 쉽게 공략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제가 플레이하는 방식이 여기 강화대포, 여기 강화대포, 여기 박격포, 위쪽에 있는 건물들 로켓포로 그냥 날려버리고 침투해가지고 공격하는 걸 저 좀 많이 하거든요. 이 맵은 지금 보니까 박격포가 레벨이 낮아가지고 쉽게 공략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지금은 제가 좀 공략하는 이 자유로의 해방이 쉽게 나온 편인데 방어타워 레벨이 올라가면은 조금 더 어려워질 수 있어요. 자, 여기 이렇게 로켓포를 다 쏴주고 여기까지. 자, 로켓포 4방에 지금 거의 기지가 초토화가 됐죠? 자, 그 다음에 여기 화염방사기랑 남아있는 애들 깔끔하게 좀 정리를 해주고, 자, 여기 요렇게까지 다 정리해버리고 여기도 정리할까요? 자, 포격을 많이 해도 됩니다. 이건 뭐 거의 포격으로 깨는 거랑 똑같은데? 이거 그냥 포격으로만 한번 정리해볼까요? 그냥? 요거는 그냥 보너스 편으로 너무 쉽게 나와가지고. 자, 여기 critter 좀 던져놓고 여기에 로켓포 한 방 더 쏘고, 이거는 그냥 번외편입니다. 번외편. 예전에 어떤 분께서 포격으로 NPC 정리가 가능하냐고 하셨는데 포격만 가지고 정리하는 건 불가능해요. 근데 critter가 있으면 가능한 이런 맵들도 있습니다. 여기까지 포격해주면 critter 몇 개 살아남아서 이거 깰 수 있죠? 자, 보시면 네, NPC 공략하죠. Critter 한 번 더 내보낼 수 있네요. 포격과 critter만 사용해서 이렇게 공략할 수 있는 NPC map도 있습니다. 참 쉽죠? 자, 이렇게 공략에 성공했습니다. 방금 전은 번외편이었으니까 다시 네 번째로 눈물방울이라는 NPC map 한번 가볼게요. 자, 이 맵 같은 경우는 여기 쇼크 런처랑 여기 런처들이, 여기 런처를 제거를 해야 될 것 같네요. 여기 런처 제거하고 여기 쇼크 런처, 박격포 이런 것들 좀 제거한 후에 위로 올라가서 공격하면은 요것도 쉽게 공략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자, 먼저 폭탄 두 발로 이거 터지나요? 오케이, 게이득. 자, 그리고 여기 박격포를 좀 제거를 할게요. 이게 보니까 박격포가 진짜 좀 위험해요. 한 개만 있으면 위험하지 않아요. 근데 두 개가 있어서 두 개가 똑같은 곳으로 두 방을 요렇게 요렇게 쏴버리면 그 범위 안에 있는 라이플이 다 죽어버리는 것 같거든요. 자, 그리고 이번에도 여기 요렇게 해주고 연막 하나 사용하고 세 번 정도 부활시켜주고 여기 섬광탄으로 유닛 살짝 모아준 다음에 앞에 여기에 이렇게 연막 하나 더 사용해주고, 자, 이러면 카반 박사 쪽으로 쇼크 런처가 날라올 거예요. 그렇죠. 라이플 걸릴 것 같은데 이러면. 자, 몇 기가 걸리지만 다 걸리진 않았어요. 자, 그 다음에 여기 쇼크 한 방 땅 사용해주면, 자, 공격 들어가죠.
거기로 가면 안 돼. 거기는. 거기로 가지마. 기관포랑 붙을 필요 없어. 그렇지. 착하게 이렇게 붙으면 되죠. 기관포랑 굳이 상대할 필요가 없어요, 지금. 바보 같은 짓입니다. 쇼크 한 방 더 써야 되는데, 오케이. 자, 이제 화염방사기랑 붙을 때 여기 이렇게 쇼크를 좀 사용해 주고요. 이거 위험해 보이는데 살짝. 자, 위쪽에 지금 마저 여기만 밀면 되는데 카반 박사 왜 이렇게 회복을 못 시키는 것 같지? 환기라서 그런가? 이게 medic은 한 부대 있으면 회복 굉장히 빨리 시키는데 카반 박사가 한 기로 봤을 때는 회복력이 좋긴 한데 이 medic이 한 부대 있으면 카반 박사 한 기보단 좋습니다. 메딕 한 부대가. 자, 일단 요것도 성공했네요. 지금 프리 딜 나왔죠? 이거 괜찮은데요? 뭔가 조금 플레이를 좀 신경 써서 해야 된다는 점은 좀 있지만 유닛을 사용하지 않고 이렇게 공략하는 거는 괜찮은 것 같습니다. 이게 max 레벨이 되면은 NPC 같은 경우 그냥 화탱으로 그냥 단순히 밀어가지고 공략하거나 아니면 탱크 메딕 요런 걸로 굉장히 쉽게 공략할 수 있습니다. 근데 요거는 조금 다른 방법이다 보니까 이거 카반 박사 먼저 업그레이드 하시고 레벨 낮으신 분들도 요렇게 하시는 거 괜찮을 것 같아요. 다섯 번째로 블록파티라는 NPC map 한번 가볼 건데 오늘은 이것까지만 한번 공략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 요거 같은 경우 여기 기관포를 여기 제거를 해버리고, 여기 4개 붙어있는 방어 타워들만 포격하고 단순히 한번 밀고 가볼까요? 자, 요거는 그냥 부활을 최대한 사용하고 쇼크를 치면서 단순히 한번 밀어보도록 할게요. 소총수만 있어서 약간 화력이 조금 부족할 것 같긴 한데 그래도 이런 식으로도 한번 플레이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기 일단은 기관포 하나가 걸리니까 얘를 제거해버리고 그 다음에 여기 4개 붙어있는 방어 타워들 있죠? 요런 거는 제거해주면 아까 말씀드렸죠? 본전. 네, 포탄 처음부터 네 번째까지 딱 사용했을 때 이렇게 건물 8개 부수면 에너지 딱 본전입니다. 자, 그 다음에 화탱 내릴 뻔했어. 그리고 부활을 하나, 둘, 셋, 네 번. 네 번 사용했어요, 이번에는. 자, 그 다음에 쇼크를 딱 사용해주면서 밀고 가보겠습니다, 이번에는. 크리터 조금 사용할게요. 크리터는 지뢰, 아우, 지뢰 때문에 크리터를 조금 사용했어요. 오, 생각보다 잘 밀리는데요? 오, 깨겠는데, 이거? 여기 화염방사기 쪽에 구급상자 하나 던져주고 구급상자로 버텨내죠? 강력한 소총수도, 이거 끝났어요. 위에 지금 프리 딜 들어갔죠? 이러면 그냥 이쪽으로 옮기면 돼요. 단순히 다 밀어보려고 했는데 이렇게 프리 딜 나오니까 안돼! 아우, 죽었다. 아, 마지막까지 죽었네요, 카반 박사는. 자, 그래도 이 맵까지 깔끔하게 공략에 성공했습니다. 이 맵이 근데 좀 쉬웠던 것 같아요. 이 맵이 좀 쉬웠고, 일단 그래도 오늘 첫 번째로 도전했던 맵 외에는 다 조금 플레이를 하면서 약간 요령이 생기니까 요거 활용해서 공략하는 것도 네, 되네요. 되고 좋습니다. 일단 병력 손실이 없으니까 좋습니다. 카반 박사의 부활 스킬이 만렙이 된 기념으로 요걸 활용해서 NPC를 공략해봤는데, 제가 전투적 에너지가 그래도 좀 높다 보니까 요런 식으로 플레이가 조금 가능했던 부분이 있고요. 혹시 저보다 전투적 에너지가 조금 낮다면 저보다는 조금 더 어려우실 수 있어요. 네, 이 점은 조금 참고를 부탁드리겠습니다. 그리고 이 스킬은 괜찮은데요? 다음에는 테러 박사 대 카반 박사 1대1로 한번 붙어도 괜찮을 것 같다는 생각이 들거든요. 자, 요것도 제가 다음에 한번 영상을 준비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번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재밌게 보셨다면 가시기 전 좋아요와 구독하기 잊지 마시고요. 알림 설정을 해두시면 영상이 업로드 될 때마다 영상을 빠르게 보실 수가 있습니다. 이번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